이 시간 제9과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라는 말씀을 우리 함께 공부하겠습니다. 암송구절 야고보서 5장 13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그렇습니다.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입니다. 지금 이 세상에 많은 문제들이 지금 살벌하게 존재하고 있습니다. 나라와 나라 사이, 민족과 민족 사이, 또 전염병으로 인하여서 기근과 재난으로 인하여서 많은 문제들이 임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들은 보게 됩니다. 그뿐만 아니라 또 우리 개인적으로 여러 가지 많은 스트레스와 또 질병과 여러 가지 관계 속에서 삶의 여러 가지 그 무거운 짐에 우리들이 눌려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너희 중에 고난당한 자가 있느냐? 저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저는 찬송할지니라. 우리 이 땅에 살아가면서 기도를 통하여서 문제를 해결받는 우리가 될 때 우리 믿음이 참으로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 건강하게 성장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러면 기도하면 어떤 문제가 해결받느냐? 첫째, 가난한 문제가 해결받습니다. 가난한 문제. 마태복음 6장 11절에 보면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주기도문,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문 가운데 내용이죠. 이 기도문을 통하여서 우리들은 이 기도를 진짜 진심으로 믿음으로 하는 사람들은 양식이 없어서 결핍함으로 어려움을 겪지 않게 된다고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고 그 약속 안에서 기도하는데 공급해 주지 않을까요? 빌립보서 4장 19절에 보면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여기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 삶의 필요를 풍성하게 채우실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사무엘상 2장 7절에 보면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주권 속에서 가난하고 부하고 낮추고 또 겸손하기도 하고 또 여러모로 높이기도 한다 하는 것을 하나님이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 하는 말씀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통치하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 구하는 자가 이 엄청난 은혜를 받게 된다는 말씀이죠. 사무엘상 2장 8절에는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가난에서 벗어나게 하시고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여 주신다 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예수님 이 땅에 다만 우리를 천국에 인도하기 위해서 오신 것만 아니라 우리 가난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오신 분이심을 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가난하게 오심은 우리를 가난함에서 자유케 하기 위해서 오셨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고통을 해결받습니다. 기도는 <clears throat> 여러모로 많은 고통들이 있습니다. 심리적인 고통과 또 질병으로 인한 고통. 그래서 고통의 문제 해결받는 것도 기도를 통하여서 가능한 겁니다. 시편 107편의 6절에 보면 이에 저희가 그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 고통에서 건지시고, 누가복음 2장 21절에는 마침 그 시에 예수께서 질병과 고통과 및 악귀 들린 자를 많이 고치시며 또 많은 소경을 보게 하신지라. 고통의 문제를 해결받게 합니다. 우리들이 기도할 때 기도를 통하여서 우리들은 고통을 해결받는 그런 과정을 우리가 경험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어떤 병은 병원에 가서 치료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이 또 치료하기를 원하시는 병이 있는 거죠. 그런 병은 병원에 가서 그래서 시달림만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고통, 또 우리 심령의 고통, 또 육체의 고통, 여러 가지 삶의 정신적인 고통, 기도를 통하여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고통에서 건지시는 그런 은혜를 우리가 경험해야 됩니다. 시편 50편 15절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로다. 그렇습니다. 환난 날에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부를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를 영화롭게 하신다고 약속하고 있습니다. 욥기서 5장 7절 8절에 보면 인생은 고난을 위하여 났나니 불티가 위로 나름 같으리라. 나 같으면 하나님께 구하고 내 일을 하나님께 의탁하리라. 그렇습니다. 인생은 삶에 고난이 있습니다. 불티가 하늘 위로 날아오름 같이 인생은 고난이라는 것을 피면할 수 없다는 거죠. 그러나 예수 믿는 우리들은 고난 가운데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고난의 문제를 해결받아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세 번째, 귀신 들린 것에서 해방을 받습니다. 성경에 보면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많이 나옵니다. 마가복음 9장 25절 27절에 보면 예수께서 물이 달려 모이는 것을 보시고 그 더러운 귀신을 꾸짖어 가라사대 벙어리 되고 귀먹은 귀신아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 아이에게서 나오고 다시 들어가지 말라 하시매 귀신이 소리지르며 아이로 심히 경련을 일으키게 하고 나가니 그 아이가 죽은 것 같이 되어 많은 사람이 말하기를 죽었다 하나 예수께서 그 손을 잡아 일으키시니 이에 일어서니라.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귀신 들린 사람을 많이 치료했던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귀신에게 들려서 눌려있는 사람들, 귀신이 들려서 눌려있는 사람들 엄청난 고통입니다. 밤에도 잠을 제대로 자지 못하고 여러 가지 많은 고통을 겪게 됩니다. 그 고통에서 해방받는 길이 무엇이냐? 바로 기도를 통하여서 십자가 보혈을 의지하고 기도함으로 해결받는 우리가 되기를 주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네 번째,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들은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통하여서 하나님이 때를 정하셨잖아요. 하나님이 사계절을 정하셨고 낮과 밤을 정하셨고 하나님은 우리 인생의 모든 때를 정하신 분이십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기도함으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우리들은 늘 경험해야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섯 번째, 죄 사함을 받게 합니다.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인생들은 왜 고통당합니까? 대부분 죄의 문제로 인한 것입니다. 그래서 죄 사함을 받게 합니다. 역대하 7장의 13절 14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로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염병으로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겸비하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구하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 죄를 사하고 그 땅을 고칠지라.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죄가 사함을 받은 후에 여러 가지 또 기도 응답을 받는 경험을 하게 된다 하는 것을 성경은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죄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가장 먼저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우리 죄를 감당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우리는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주님 안에서 늘 죄사함의 은총을 기도함으로 늘 경험하는 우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여섯 번째, 불가능한 일을 가능케 합니다. 세상에 불가능한 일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사도행전 12장 7절에서 10절에 보면 홀연히 주의 사자가 곁에 서매 옥중의 광채가 조요하며 또 베드로의 옆구리를 쳐 깨워 가로되 급히 일어나라 하니 쇠사슬이 그 손에서 벗어진지라. 천사가 가로되 띠를 띠고 신을 들매라 하거늘 베드로가 그대로 하니 천사가 또 가로되 겉옷을 입고 따라오라 하매 한데 베드로가 따라서 나갈새 천사가 하는 것이 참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니라. 이에 첫째와 둘째 파수를 지나 성으로 통한 쇠문에 이르니 문이 절로 열리는지라. 나와 한 거리를 지나매 천사가 곧 떠나니라. 이것은 무엇을 얘기하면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간절히 기도하죠. 그럴 때 그 기도가 하나님 앞에 상달되어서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베드로를 구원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고보서 5장 17절 18절에 보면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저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아니오고 다시 기도한즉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내었느니라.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믿음의 기도를 할 때, 약속을 붙들고 믿음의 기도를 할 때 하나님께서 엘리야의 기도를 응답하셨던 하나님, 우리 기도도 응답하여 주시겠다 하는 약속입니다.
가정 문제를 해결합니다. 가정에 사무엘상 1장의 10절에서 11절에 보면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서원하여 가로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아보시고 나를 생각하시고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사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가정의 문제로 인하여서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가서 간절함으로 통곡하며 기도합니다. 서원하며 기도합니다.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응답하시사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주시고 또 많은 자녀를 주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기도는 교회를 부흥케 합니다. 기도는 교회 부흥의 비결입니다. 사도행전 2장 40절 42절 또 여러 말로 확증하며 권하여 가로되 너희가 이 패역한 세대에서 구원을 받으라 하니 그 말을 받은 사람들은 세례를 받음에 이날에 제자의 수가 3,000이나 더하더라. 저희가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며 떡을 떼며 기도하기를 전혀 힘쓰니라. 그렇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교회가 부흥됩니다. 기도한 사람이 먼저 부흥을 경험하며 그 부흥이 또 샘물처럼 넘쳐서 다른 사람에게 생명이 흘러가도록 그렇게 하신다 하는 것을 꼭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아홉 번째, 기도는 영혼 구원의 능력이 있습니다. 로마서 10장 13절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로마서 10장 9절 10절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우리는 기도할 때 하나님 영혼을 구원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영혼 구원을 어떻게 하나요? 우리 사람의 말과 사람의 어떤 응변으로 하나요? 아닙니다. 기도와 성령으로 가능함을 우리가 꼭 깨달아야 됩니다. 창세기 18장 22절 23절 그 사람들이 거기서 떠나 소돔으로 향하여 가고 아브라함은 여호와 앞에 그대로 섰더니 가까이 나아가 가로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시려나이까. 이것이 아브라함이 소돔 고모라 성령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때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간절히 기도함으로 롯이 구원받는 그 장면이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열 번째, 기도는 병든 자를 치료합니다. 그렇습니다. 요즘에 의학이 발전했지만 또 병도 함께 발전함으로 여러모로 많은 또 병들이 사람들의 몸을 괴롭힙니다. 그런데 우리들 기도함으로 이 병을 또 물리칠 수가 있음을 말씀합니다. 이사야서 38장 1절에서 6절 그 즈음에 히스기야가 병들어 죽게 되니 아모스의 아들 선지자 이사야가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너는 네 집에 유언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 하셨나이다. 히스기야가 얼굴을 벽으로 향하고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여호와여 구하노니 내가 주의 앞에서 진실과 전심으로 행하며 주의 목전에서 선하게 행한 것을 추억하옵소서 하고 심히 통곡하니 이에 여호와의 말씀이 이사야에게 임하니라. 가라사대 너는 가서 히스기야에게 이르기를 네 조상 다윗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 내가 네 수완이 15년을 더하고 너와 네 이 성을 앗수르 왕의 손에서 건져내겠고 내가 또 이 성을 보호하리라. 히스기야가 그때 죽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히스기야는 그 나라의 그 여러모로 나라의 그 위험함을 또 해결하기 위해서, 나라의 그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서, 또 자기 그 질병 때문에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함으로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어주시고, 그래서 두 가지가 다 해결되는 거죠. 생명이 연장되고 나라도 하나님 안에서 보호하심을 받게 되는 이런 은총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도는 또 죽은 자를 살립니다. 열왕기상 17장 19절에서 22절에 보면 엘리야가 저에게 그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취하여 안고 자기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또 내가 우거하는 집 과부에게 재앙을 내리사 그 아들로 죽게 하셨나이까 하고 그 아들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가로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원컨대 이 아이 혼으로 그 몸에 들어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엘리야의 소리를 들으심으로 그 아이의 혼이 몸으로 돌아오고 살아난지라. 그렇습니다. 이것은 엘리야가 살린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한 그 기도, 하나님께서 살리셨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기도는 민족을 구합니다. 에스더가 기도하는 장면이죠. 에스더서 4장 15절 16절 보면 에스더가 명하여 모르드개에게 회답하되 당신은 가서 수산에 있는 유다인을 다 모으고 나를 위하여 금식하되 밤낮 3일을 먹지 말고 마시지도 마소서. 나도 나의 시녀로 더불어 이렇게 금식한 후에 규례를 어기고 왕에게 나아가리니 죽으면 죽으리이다. 민족을 구원하기 위해서 죽으면 죽으리라는 그런 마음으로 기도하며 담대히 나아갔을 때 이 에스더 왕후가 왕에게 크게 은총을 받으며 사랑을 받으며 민족을 구원하는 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기도는 연약한 믿음을 온전케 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서 많은 사람들이 믿음이 연약해지고 있습니다. 믿음이 연약해졌다는 그 증거가 바로 기도가 안 되는 겁니다. 그리고 마음이 평안이 없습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걱정이 찾아옵니다. 그러나 기도는 연약한 믿음을 온전케 합니다. 누가복음 22장 31절.
그러나 내가 너를 위하여 네 믿음이 떨어지지 않기를 기도하였노니 너는 돌이킨 후에 네 형제를 굳게 하라. 이것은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함으로 인하여 베드로는 예수님을 세 번 부인했지만 다시 믿음을 회복하게 된 그 부분을 보게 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3장 11절 10절 주야로 심히 간구함은 너희 얼굴을 보고 너희 믿음이 부족함을 온전케 하려 함이라. 기도는 연약한 믿음을 또 이렇게 강하게 하신다 하는 것을, 온전케 한다 하는 것을 약속하고 있습니다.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주야로 기도함으로 그들의 믿음이 부족함이 온전케 되었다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기도학교에 대한 그 부분을 우리가 전체적인 부분을 우리가 다 학습했습니다. 우리 1과부터 9과까지 우리가 공부했는데 우리가 다시 한번 기도에 대한 부분을 시간이 날 때마다 여러분들 집에서 많은 시간을 투자해서 이 공부를 하면 우리에게 있어서 이 기도가 얼마나 큰 특권입니까? 이 기도의 특권을 통하여서 여러 가지 많은 은혜를 우리가 경험하게 됨을 여러분들 꼭 믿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 학교라는 이 공부를 통하여서 기도란 무엇인가, 기도의 중요성, 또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 또 기도 훈련, 기도의 자세, 기도 장소, 기도와 응답, 기도와 은혜, 기도는 문제 해결의 열쇠 등 여러 가지 기도에 대한 부분을 함께 배우도록 은혜 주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이것을 우리가 잘 적용하여서 또 실천하여서 우리 삶의 놀라운 능력과 권세와 또 하나님 안에서 치료와 하나님 안에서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